에너지 관련 사업을 하고 싶거나 연구, 학업 자료가 필요하다면 보통 검색을 통해 자료를 구합니다. 그런데 원하는 자료를 찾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국내 에너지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 이곳에서만 얻을 수 있는 에너지기술 공공데이터, 이렇게 활용하세요. 에너지 분야는 여러 산업의 복합체로 시장, 기술, 정책 동향을 종합적으로 알아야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어떤 분들에게 필요한 정보이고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nergy Technology Information Total Service Center, 에틱, 기술정보, 산업 현황, 앞으로의 전망까지 총망라된 에기평의 대표 정보 제공 홈페이지입니다. 에틱에는 에너지 기술별로 세부 품목 단위까지 분석한 산업 생태계 자료를 공개하고 있는데요. 이런 자료는 산업별로 특화된 정책을 만들거나 사업화 전략을 세울 때 매우 유용합니다. 에너지기술기업 실태조사는 매년 에너지기술기업의 일반 현황, 연구개발 투자 현황을 조사하여 발표하는 국가통계입니다. 분야별 기업의 매출액도 그래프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통계로 에기평은 통계청으로부터 2022년 국가통계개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우수한 제품을 수출하고 싶은데 해외 시장에 대한 정보가 없으신가요? 국가별 정책, 규제, 지원제도뿐 아니라 해외 입찰 정보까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검색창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국가들의 정보도 찾을 수 있고 최신 뉴스도 보실 수 있습니다. 번역된 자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언어에 대한 걱정도 필요 없습니다. 에너지 산업 일자리 내비게이터. 에너지 분야에서 전문성을 발휘하고 싶은 인재들을 위한 플랫폼입니다. 현재 6개 대표 분야의 직종을 분석하여 제공하고 있는데요. 원자력 산업에만 무려 52개의 일자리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대표 기업 소개와 채용 정보를 비롯하여 미래 인력 수급 전망까지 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네요. 지금까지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에서 제공하는 에너지기술 공공데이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업 전략을 만들고 해외 진출을 준비하는 기업, 에너지 기술을 공부하는 학생들, 그리고 구직자들에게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은 더 많고 정확한 데이터를 편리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계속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